미적분 이십팔 번. 자, 해볼게. 잘 봐. 삼 차 에프엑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일 수 있다 에 대한 줄임말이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일 수 있다. 뭐 아니어도 상관없고. 자, 어쨌든 삼 차 에프엑스 그림이 안 그려져 있으니까 그림 그리고 시작해야지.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대충 그렸다고 생각할게. 이제 빨리빨리. 자, 근데 시, 이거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지엑스가. 야, 근데 있잖아. 어차피 이제 이십팔 번이 매, 매번 삼십 번보다 어려웠던 건 기억하지? 그래서 역시 여기에서도 어려울 것 같기는 해. 자, 근데 어쨌든 미분 가능한 지엑스가라고 했어. 음, 그래. 미분 가능한가 보지. 뭐 여기까지 보고 쓸 수 있는 거 없더라고 난. 모르겠어. 자, 그리고 그 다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음, 모든 실수. 이것도 그냥 처음엔 그냥 지나갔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에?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인데 갑자기 탄젠트가 나왔어. 탄젠트가 모든 값에서 다 성립해야 된대. 근데 에프엑스가 지엑스 마이너스 탄젠트 지엑스라는 얘기는 사실 너네들 입장에서는 안 보일 수 있지만 내 입장에서는 이게 보여. 왜냐면 저건 합성함수에 대한 개념이야. 그래서 내가 합성함수를 옛날에 더럽다 많이 가르칠 때 많이 가르쳐봤기 때문에 사실 저는 합성함수의 개념이라는 걸 알아. x 마이너스 탄젠트 x의 합성함수 gx 이거에 대한 얘기야 사실. 알겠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있고 에프엑스 삼 차 있고 그리고 이게 있고 이게 있으니까 얘를 하나의 표현으로 에이치엑스라고 표현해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건 너무 나스러운 풀이고 내가 니네들한테 합성함수를 그렇게 많이 가르친 세대가 아니야. 알았지? 니네들은 합성함수를 미친듯이 많이 배운 세대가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풀까 하다고 패스. 이렇게 안 풀려고. 알았지? 나의 눈엔 보이지만 니네는 안 보이는 건 그렇게 풀 수는 없어. 자, 그래서 이걸 보고 나서 무슨 생각했냐면 에프엑스가 지엑스 마이너스 탄젠트 지엑스였어. 자, 근데 있잖아. 사실 합성함수를 안다면 제일 처음에 뭘 하면 되냐면 이렇게 생겨있고 이 그림 그리고 그 다음에 얘랑 같이 관계식 세워주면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게 쉽게 풀 수 있어. 자, 니네들은 그걸 되게 많이 배우기도 했고 내가 두 개 그려놓고 두 개 합쳐서 그려주는 거 되게 여러 번 그려주긴 했었어. 근데 많이 강조해서 합성함수를 뒤럽다 미친듯이 가르치는 세대가 아니므로 넘어갈게. 우선은 넘어갈게. 자, 봐. 그래서 에프엑스는 지엑스 마이너스 탄젠트 지엑스야. 근데 이게 이제부터 여기가 탄젠트이므로 이제부터는 갑자기 이게 머릿속에 떠오르기 시작했어. 모든 실수 x가 너무 머릿속에 확 떠오르더라고. 즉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만족해야 돼. 알겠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만족해야 돼. x가 일일 때도 만족하고 이일 때도 만족하고 삼일 때도 만족하고 사일 때도 만족하고 오일 때도 만족하고 모든 값에 다 만족해야 돼. 그런데 탄젠트가 값이 없는 애가 존재해. 어떤 게 존재해? 이분의 파이. 주기성. 또 어디? 이분의 삼 파이. 이런 데선 얘가 존재하지 않더라고. 알겠지? 그러면 gx가 존재할 수 있는 값의 범위라는 게 생겨, 사실은. 알았지? 범위라는 게 생겨. gx는 모든 값을 다 움직이면 안 돼. gx가 모든 값을 다 움직이는가 동시에 얘가 이분의 파이가 되면 안 되거든. 알았지? 그래서 gx는 어디에 범위를 움직여야 되냐 하면 이렇게 움직여야 돼. 잘 봐. 이걸 찾는 게 조금 어려웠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와 이렇게 이분의 파이가 있어. 그래서 gx가 여기를 넘어가면 안 돼. 요 안에 있어야 돼. 알았지? gx가 무조건 다 요 안에 있는 숫자여야 돼. 그러면 gx가 만약에 일이었다 라고 생각하면 gx가 일일 때 여기 값, 이일 때 gx가 다 이 값들을 뜻해. 이렇게 합성함수에 대한 개념으로 gx에 있는 값이 요 안에 있는 값들이어야 돼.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되니? gx는 이게 바로 gx라고. 이게 gx의 그래프라고. 알았어? 무슨 얘기지? 이게 gx에 대응되는 값이야, 값이다 라는 뜻이야. 만약에 지일의 값이 지일의 값이 육분의 파이야. 그러면 육분의 파이를 넣었을 때 요 값. 알았지? gx의 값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육분의 아 육분 아니 삼분의 파이야. 지이의 값이 그럼 지이의 값이 삼분의 이 파이. 근데 g의 어떤 값을 넣어도 이분의 파이를 넘어가면 안 된다고. 이해가 됐어? 그래야 이게 모든 값에서 다 정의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지? 이해 안 되는 사람 손들어. 즉 gx는 여기 사이에 있는 거야. 자, 이해가 됐지? 이해가 돼? 어, gx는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 자, 그러면 gx가 만약에 생각해봐. 얘, 잘 봐. gx가 만약에 무한 들어가면 gx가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 gx가 무한 들어가면 gx가 무한 들어가. 무한 들어가면 뭘로 다가가야 돼? 홍결아, 뭘로 다가가야 돼?
문 이
맞아. 이분의 파이로 다가가야 돼. 알았지? 알았어? 근데 만약에 gx가 감소함수라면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아, gx의 y값은 작아지니까 한없이 작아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 수렴하겠지. 이거 이해가 되니? 이해가 돼? 즉 이게 바로 gx라고. 이해가 되지? 왜냐면 탄젠트 gx니까 여기가 gx에 대응되는 값이야. 알겠지? 그냥 gx는 여기부터 여기 사이만 있어야 돼. 알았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응, 됐어. 자, 그리, 그것까지는 이해를 해야 돼. 자, 이게 모든 값에 대해서 성립하는 gx는 뭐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다 라고 생각하고 넘기면 돼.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됐어? 응, 거기까지 이해하고. 자, 이걸 이거 g prime 영 뭐 하는 얘기야 이거?
G prime 영 이거 뭐 하는 얘기야?
미분.
미분하여라. 이거 미분하라는 얘기야. 알았지? 미분하라고 했으니까 미분해야지. 그치? 그리고 뭐, 이거 뭐 하는 얘기야? 이거 무슨 얘기야?
영 넣어라. 영 넣어라.
영을 대입하여라. 에 대한 줄임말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미분해야 되고 영 대입해야 되겠다. 이런 건 생각이 들지. 그러면 이거 뭐 해야 돼? 미분해야지. 자, 이제 미분할게. 자, 그러면 f prime x는 g prime x의 tan 씨투 시컨트 제곱에 gx 곱하기 g prime x, g prime x가 있으니까 g prime x로 묶어줄게. g prime x는 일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x. 어? 시컨트? 일과 시컨트 x? 아, 탄젠트에 대한 얘기인 것 같은데? 그러면 머릿속에 생각하지 말고 한 번만 써보자. 알았지? 자, 따라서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x가 시컨트 x겠지. 그러니까 어? 아, 이게 아니네. 이쪽 이쪽 넘겨줘. 아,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gx구나. 알았지? 어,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gx야. 자, 따라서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gx야. 뭐가? f prime x가. 여기까지. 야, 이거까지 모르겠는 사람 없지? 여기에 영 대입할 거야. 알았지? 여기에 왜 영 대입할 거야? 하라고 써있잖아. 하라고 써있잖아. 알았지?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거 봐. 자, 그 다음 좀 이따 대입할게. 어쨌든. 자, 봐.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여기 대입하고 시작하자. 여기 대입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대입하고 시작할게. 자, 그러면 f prime 영은 마이너스 g prime 영의 탄젠트 제곱 지 영. 이거 왜 대입했어? 사실 얘 때문에 대입하라고 써있어서 대입한 거야. 알겠지? 별로 다른 말 하고 싶은 거 없지? 그치? 자, 그 다음. 그 다음, 다음 이야기 또 보자. 야, 근데 있잖아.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냐면, 그 다음에 써있는 말을 잘 읽어봐. 알았지? 자, 이거 뭐라고, 이거 뭐라고 써있어? 이 파란색 뭐라고 써있어? 뭐라고 써있어? 뭐라고?
영을
영을 대입하라고 써있지? 그럼 뭐 해야 돼?
영.
영을 대입해야지. 영 대입하자. 어, 영 대입하라고 써있으니까 또 영 대입해보자. 아, 더럽게 복잡하네. 자, 그러면 에프 영은 지 영 마이너스 탄젠트 지 영의 값이 영이네. 맞아? 따라서 탄젠트 지 영이 뭐야? 지 영이네. 어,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봤네. 이게 뭐야?
G 영.
어? 지 영이네. 그치? 지 영의 제곱이지. 그치? 지 영의 제곱이네. 즉, 따라서 이거는 마이너스 G prime 영 곱하기 지 영의 제곱이네. 뭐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하라고 했으니까 했지. 자, 그치? 맞지? 자, 에프엑스가 몇 차 함수야? 삼 차 함수야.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읽을게. 이거 무슨 뜻이야? 여기에서 니네가 판단을 좀 서야 돼. 알았지? 자, 이게 무슨 뜻이야? 얘 두 번 미분해서 파이를 넣어주란 뜻이에요. 라고 받아들인다면 두 번 미분해야 돼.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야 돼. 근데 그렇게 안 받아들이고 의미 파악한다면 얘를 삼 차 함수이므로 이건 변곡점이란 뜻이에요 라고 받아들이면 또 변곡점이란 뜻으로 받아들이면 돼. 그리고 넘겨야 돼. 자, 두 번 미분한다고 생각해볼게. 말이지, 두 번 미분해서 파이를 대입하라는 뜻이구나. 자, 그러면 두 번 미분해야지. 야, 이거 두 번 미분하려고 생각해보니까 엄두가 안 나. 지 투 프라임 x에 뒤에 그대로 써주고 g prime x에 탄젠트 앞으로 쓰고 탄젠트 지엑스에 시컨트 제곱. 에이씨, 포기, give up. 즉 안 해. 그럼 뭘 해야 돼, 니네? 이거 무슨 말이야? 변곡점이 뭐다? 변곡점이 파이다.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변곡점이 파이다. 사인 아, 에프엑스의 변곡점이 파이다. 맞지? 거기까지 인정했지? 알겠지? 어, 인정. 자, 그런데 그 다음 읽어볼게. 이건 무슨 말이야 또? 그 다음 나에서 사인 G 파이가 영이래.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사인 G 파이가 영이야. 파이를 대입하여라처럼 보이지 않냐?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 빨리 대답 좀 해. 야, 파이를 대답하, 야, 파이를 대입하여라처럼 보여? 아니면 G파이가 정수 파이 이렇게 보여? 니네들, 니네들이 대답해. 자, 이게 영이 되는 건 생각해봐. G파이가 몇이 되면 돼? 파이가 되면 되지. 이 파이가 되면 되지. 삼 파이가 되면 되지. 마이너스 파이가 되면 되지. 마이너스 이 파이가 되면 되지. 정수 파이가 보여? 아니면 파이를 대입하여라처럼 보여? 뭔가 보이긴 해. 이게 아무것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요? 야, 그럼 문제를 어떻게 풀어? 자, 이거 뭐처럼 보이냐고. 질문. 뭐처럼 보여?
대입.
대입처럼 보여? 대입하자, 그럼. 자, 니네가 대입하자고 그랬어. 알았지? 니네가 대입하자 그랬어. 물론 나는 무슨 생각할 거 아니?
I
어? 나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입이 생각나. 왜일까? 난 그렇게 가르쳤거든. 난 일관되게 가르쳤어. 대입하라고. 자, 파이 대입해볼게. 자, 자가 파이를 어디에 대입해? 있는 값에 아무데나 대입해보자. 자, 파이 대입해볼게. 이게 뭐다 하지? 아, 여기, 여기 있다. 이거 뭔가 있으니까 한번 여기 대입해볼게. 알았지? 자, 파이 대입해볼게. F prime 파이는 G prime 파이 의미 없는 값이야 이거. 알았지? 없으면 그냥 버릴게. 탄젠트 제곱 G, 어? 야, 사인 G 파이가 영이야. 그럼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아니야? 그러면 위에 분자가 영이니까 얘의 값은 몇이야?
영.
무조건 영이네. 그러면 F prime 파이가 몇이야?
영.
어? 어, 갑자기 뭔가 또 이상한 게 희한한 게 나왔네. F prime 파이가 몇이야?
영.
이게 무슨 말이야? 파이가 영이고 two prime 파이가 영이야. 변곡점이면서 그 값이야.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지? 맞아 아니야? 맞지? 따라서 에프엑스가 나왔어. 즉 에프엑스는 불러 이제. 잘 봐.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잖아. 어떻게 생겼냐면 파이가 이렇게 생겼어. 파이가 변곡점이면서 그 값인 건 이 그림밖에 없어. 알겠지? 자, 그럼 이거 어떻게 그려? A의 x 마이너스 파이의 삼승. 이거 맞아 아니야? 맞지? 이거에 그 다음 뒤에 뭐라고 쓰면 돼? 플러스 b? 아니야? 플러스 b 아니야? 그럼 뭔데?
어, 영.
A 파이의 삼승. 에프 영이 영이니까. 맞아? 야, 요 정도까지는 너무 쉽지 않니? 진짜 요 정도까지는 너무 쉽지? 그치? 자, 이 정도까지는 쉽고, 그리고 나서 이제 생각해 볼게. 근데 야, 뭘 구하는 건지는 알고 하자. 알았지? 야, 뭘 구하는 건지. 왜냐면, 야, 왜 뭘 구하는 건지 알고 하자는 얘기를 했냐면, 야, 뭐 적당히 나왔잖아, 사실. 알았지? 적당히 나왔잖아. 야, 따라서 이게 이건 건 갑자기 우연히 나왔지. 그치? 근데 이걸 구하라? 근데 이게 저거지. 근데 이게 뭐야 또? 아, f prime 마이너스 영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 여기까지는 알지? 여기까지는 보이지? 여기까지는 보이지? 봐. 이걸 구하라 라는 얘기가 마이너스 중에서 아, 마이너스 에프 영을 구하라는 얘기구나. 그러면 이제 f prime x는 하던 거 멈추고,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영 대입해주면 삼 에이 파이의 제곱. 따라서 구해주는 게 삼 에이 파이의 제곱의 마이너스 값. 이거 구하는 게, 이거 구하는 게 답이야. 맞아 아니야? 자, 여기까지는 못 풀겠다 싶을 정도는 아니지 않냐? 야, 이걸 손도 못 대겠어? 이건 아니잖아. 이해를 못 하겠어? 그것도 아니지. 자, 이제 그 다음 걸 읽을게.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가 뭐로 다가야 되는데? 지엑스가 뭐로 다가가? 이분의 파이. 야, x가 무한대로 갈 때 G, 지엑스는 이분의 파이로 다가야 돼. 난 분명히 지엑스가 여기 있는 값이라 그랬지. 근데 여기 있는 값이면 이분의 파이로 다가갈 수 있나? 없어? 그럼 이건 아니야. 알겠어? 이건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생겨 있어야 되냐면 이분의 삼 파이는 여기 써 있어. 이렇게. 알았지? 그러니까 이분의 삼 파이는 뭘로 나와야 돼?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맞아? 맞아 아니야? 맞지? 맞지? 어, 맞아. 어, 맞아. 자, 그런데 그런데 또 봐. 얘는 그런데 선생님 근데요, 이분의 삼 파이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거기만 있는 건 아니야. 자, 그럼 어디에 또 있을 수 있어? 이렇게. 여기 있을 수도 있어. 맞아 아니야? 맞지? 자, 여기까지 모르겠는 사람 없지? 없지. 자, 그러면 이제 또 생각해 볼게. 자, 잘 봐.
자, 이제 이제 우리는 gx가 이렇게 생겼어. 그럼 무한대로 다가갈 때 이분의 삼 파이로 다가가야 돼. 무한대로 다가갈 때 이분의 삼 파이로 다가가야 돼. 그럼 이쪽으로 다가간다는 얘기지. 그럼 gx가 어떤 함수야? 증가함수란 얘기야. 따라서 gx는 이쪽으로 이렇게 다가갈 수 있어. 맞아, 아니야? 그치? 어떨 때? 증가함수일 때. 근데 gx가 무한대로 다가갈 때 이쪽으로 이렇게 다가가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아니 이분의 삼 파이로 다가가는 거 아니야? 이건 어떨 때? 감소함수일 때. x값이 막 커지는데 y값이 미친 듯이 이렇게 작아질 수 있거든. y값이 미친 듯이 작아질 수 있단 말이야. 이거 x값이 막 엄청나게 x값이 엄청나게 커질 때 얘가 계속 작아져도 이분의 삼 파이로 다가가잖아. 그치? x의 증가함수가 막 커질 때 막 이쪽으로 다가면 되잖아. 맞아? 어떨 때? 증가함수일 때. 내가 지금 계속 뭐라고 얘기하고 있니? 증가함수일 때. 뭐라고 얘기하고 있니? 감소함수일 때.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증가함수일 때. 증가, 감소가 무슨 말이지? 그걸 어떻게 찾아? 어디서 찾아? 어디서 찾아? 증가, 감소는 어디서 찾아? 미분에서 찾을 수 있지. 어디 있어, 여기?
저 아래.
이거?
예.
어. 자, 보자. 이거. 찾으면 되겠지? 맞지? 자, 그런데, 그런데 봐. sin g파이가 영이야. 알겠어? sin g파이가 영이야. 그러면 g파이가 될 수 있는 값은 반드시 뭐여야 돼? 정수 파이여야 돼. 맞아, 아니야? 탄젠트 g파이도 영이야. 맞아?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값이면 g파이가 몇이어야 돼? g파이가 몇이어야 돼? 대답. g파이가 몇이어야 돼?
파이.
파이여야 돼. 여기 안에 있는 값은 몇이어야 돼? g파이가.
이파.
아, 그렇지. g파이가 될 수 있는 값은 여기 안에 있으면 뭐라고?
파이.
어, 이거, 이것도 이해하지? 어.
네.
자, 여기 안에 있는 값은 g파이가 몇이야? 이 파이? 맞아, 아니야? 맞지? 그냥 찍어버릴까?
네. 맞죠.
그만 풀까?
네.
찍을래?
네.
찍어보자. 자, 봐. 우리는 뭘 구하는 게 문제야? f prime 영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지. 자, 여기다 영, 자, 여기다 파이를 넣어볼게. 알았지? 여기다 파이를 넣어볼게. 자, 여기다 파이를 넣어주면 f 파이는 몇이야? g파이지. 근데 얘는 영이지. 어차피 날아가니까. g파이가 몇이야? f파이가 몇이야? f파이는 바로 뭐니? a 파이의 삼승이지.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러면 g파이가 될 수 있는 값은 뭐야? 파이 또는 이 파이? 맞아, 아니야? 맞아? 어. 파이면 a 파이의 제곱이 몇이야?
파이면 a 파이의 제곱이 몇이냐고. 일. 맞지? 일. 따라서 a 파이의 제곱이 일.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삼으로 찍던지 아니면 a 파이의 삼승이 이 파이면 이렇게 없어지면 a 파이의 제곱이 몇이야? 이. 이게 이라고 찍던지 둘 중에 하나로 찍자. 근데 이게 뭐니? 수능이지? 수능은 실수해서 답이 나오는 게 있을 것 같냐? 니네 잘못 풀어서 실수를 했는데 답이 나올 것 같아? 이게 두 개가 선택지가 다 있을 것 같니? 내 생각에 없을 것 같은데. 왜? 수능이니까. 수능의 독특한 이유야. 두 개가 선택지가 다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쓰레기 문제였거든 그게.
십삼 번 그럼 쓰레기예요.
알았지? 십삼 번에 왜?
십삼 번은 아니 문제는
십삼 번? 갑자기 십삼 번?
아니 그냥 그거 육 안 세면
십삼 번에 왜? 실수를 하면 답이 다르게 나오니?
이거는 제대로 슈퍼.
육 안 하면 칠 나와갖고 틀리던데.
아 그래? 뭔가 안 하면?
네.
어 잠깐만 이거 해볼게 어쨌든. 얘 봐봐. 얘 그래서 얘 답이 있어 없어?
있죠.
몇, 몇이라고 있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어 그러면 답이 이거네. 알았지? 자 근데 우리는 얘, 얘! 문제 풀 땐 여기까지 해놓고 그냥 마이너스 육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 그치? 하지만 우리는 찾아야 돼. 그치? 찾아보자. 끝까지 찾을게. 알았지? 이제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분석은 좀 하긴 해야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해보자. 야 그러면 생각해봐. 이게 f prime 파이야. f 파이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를 찾아야 돼. 그치? 근데 이 파이 이게 답인 걸로 봐서 지엑스는 뭐야? 감소함수란 걸 알아야지. 감소함수일 거야. 근데 왜 증가함수는 왜 안 되는지를 찾아보자. 알겠죠? 야 잘 봐. 이게 이렇게 생겼지? 이거 봐, 봐, 이거 봐. 얘는 무조건 어때? 이거 봐. 얘는 무조건 양수지. 그치? 그럼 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를 봐줘야지. 증가함수, 감소함수 찾아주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니? 미분하는 거? 아니, 숫자 넣는 거지. 아니야? 그치? 숫자 넣는 거 아니야? 맞지? 숫자 넣는 거잖아. 자, 숫자 넣자. 자, 숫자 넣을게. 자, 봐. x에 영 대입해. 몇이야? 영 대입해. 에프엑스에, 에프엑스에 영 대입하라고. 몇이야? 영? 그럼 영, 영 지나지? 그치? 그리고 파이 대입해. 왜? 파이는 이미 대입해져 있는 값이니까 파이 대입하면 지파이지. 지파이의 값은 몇이야? 파이 또는 이파이인 건 확실하지. 파이가 됐든 이파이가 됐든 어쨌든 위에 있잖아. 맞아 아니야? 파이를 대입하면 파이가 됐든 이파이가 됐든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러면 이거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함수지. 맞아? 어, 파이가 됐든 이파이가 됐든 상관없이 이렇게 생겨있는 그래프잖아. 그러면 증가함수지? 따라서 얘는 무조건 뭐야? 양수. 그러면 얘가 양수. 그러면 얘가 뭐야 돼? 음수. 감소함수여야 돼. 따라 감소함수이므로 감소함수가 되는 얘가 답이구나. 따라서 에프지파이는 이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알겠지? 분석하자면, 물론 분석하자면, 근데 분석하기 전에 답은 나오지. 야, 근데 있잖아, 이게 내가 이건 너무 나스러운 풀이었고 이 니네들 눈높이에 못 맞추겠더라고. 그냥 공부해 이건. 알지? 이거 하나만 공부해. 이게 뭐 미친 듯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잖아 사실. 뭐야?